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과 함께 100세까지 빛나는 여정에 함께할 맥스킴입니다. 오늘은 녹두로 만병을 다스리는 효능에 대한 소중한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건강은 우리 삶의 가장 큰 보물이자 함께할 가치 있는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그 동반자로서 함께 이 영상에서 새로운 지식과 통찰력을 얻어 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늘 행복하고 유익하길 바라며 함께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준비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녹두는 그 껍질이 푸르며 속은 노란색인 콩으로 푸른색은 해독 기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중독 상태에 있는 경우나 비상 상황에서 녹두죽을 섭취하면 중독이 해소된다고 합니다. 녹두는 껍질에 해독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약으로 사용될 때도 껍질을 벗기지 않고 활용된다고 합니다. 녹두의 노란 속에는 천연 유황 성분이 풍부하게 해독뿐만 아니라 면역 강화 및 염증 치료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녹두는 훌륭한 해독제로서뿐만 아니라 면역 강화 및 염증 치료에도 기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녹두의 다양한 효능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내염이나 잇몸이 발작으로 인한 불편함을 완화하기 위해 녹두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구내염이나 잇몸의 염증으로 인한 통증 및 부숨에 대한 조언으로 녹두를 거칠게 빻아 물로 끓여 얻은 물을 입에 5 내지 10분가량 물고서 천천히 삼키기를 여러 번 반복하면 빠른 회복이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녹두로 기른 숙주나물은 효과적으로 해독제로 소개되며 적절한 크기의 싹이 10cm 이상 자란 것이 좋다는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 녹두죽에 대해서는 다양한 독소를 제거하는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녹두죽을 섭취하면 호르몬인 아드레날린이나 코티솔과 같은 독소를 제거하여 성질이 느긋해지고 흥분이 감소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녹두를 오랫동안 섭취하면 긍정적이고 안정된 기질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녹두죽이 여성들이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여성들이 유방암, 자궁암, 자궁근종과 같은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고자 한다면 녹두죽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유용할 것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는 암 환자들이 회복 기간에 녹두죽을 섭취하면 항암제나 방사선의 부작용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녹두죽이 몸속의 다양한 독소를 풀어주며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 암세포의 활동과 전이를 방지하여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녹두죽이 간암이나 간경화를 치료하는 데 효과적이며 모든 중독과 암을 치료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녹두는 아토피 피부염, 식중독, 정맥류, 알러지 등의 질환을 개선하고 피부를 곱게 하며 소변 배출을 촉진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온갖 독이 넘치는 현대사회에서 녹두가 최고의 약이자 세상의 해독제라고 언급하며 녹두죽을 먹으면서 아토피, 암, 간경화, 당뇨 등을 치료하면 빠르게 회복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녹두죽을 끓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생녹두 30 내지 50g을 껍질을 벗기지 않고 사용합니다. 두 번째, 냉수에 녹두를 24시간 동안 담가 두었다가 물을 버립니다. 세 번째, 불린 녹두에 물을 많이 붓고 중불에서 약 30분 정도 끓입니다. 네 번째, 끓인 녹두가 식으면 새우젓이나 토판염, 묵은 조선간장 등으로 간을 맞추어 줍니다. 다섯 번째, 날마다 하루에 한 번씩 녹두죽을 섭취합니다. 이 방법을 통해 녹두죽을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 맛과 영양을 유지하며 일상적으로 손쉽게 섭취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추가적인 안내를 위해서 아래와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녹두죽이 식으면 적절한 양을 그릇에 담아 준비합니다. 일곱 번째, 녹두죽 위에 새우젓이나 토판염, 묵은 조선간장을 사용하여 간을 맞춥니다. 간을 조절하여 적절한 맛을 살려줍니다. 여덟 번째, 녹두죽을 날마다 하루에 한 번씩 정해진 양을 섭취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 단계들을 따라가면서 녹두죽을 준비하고 섭취함으로써 세상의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녹두죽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효과적이므로 꾸준한 섭취가 권장되며 매일 정해진 양을 섭취함으로써 더욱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녹두죽의 맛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끓일 때 생강가루나 계피를 약간 넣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향신료는 녹두죽에 더욱 깊은 풍미를 부여해 줍니다. 열 번째, 섭취 전에 녹두죽 위에 다양한 건더기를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다양한 견과류나 건조 과일, 시리얼을 넣어 맛과 영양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11번째, 녹두죽을 먹을 때 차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입맛이 살아나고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녹두차와 유자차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12번째, 녹두죽을 섭취할 때 다양한 채소를 곁들여 먹으면 영양 섭취가 더욱 풍부해집니다. 생채소와 무침 등을 함께 즐겨보세요. 13번째, 녹두죽을 먹는 습관을 길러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꾸준히 섭취하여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두의 효과를 누려보세요. 이러한 추가 팁을 통해 녹두죽을 더욱 맛있게 즐기고 영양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맥스김이 제작한 영상을 즐겨주시고 유익한 정보를 함께 나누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48년생 시니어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매일 열심히 촬영과 편집을 거쳐 여러분에게 더 좋은 콘텐츠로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동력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빨간색의 구독 버튼을 눌러 함께 더 많은 소식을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